대체 뭘 고민해. 근데 언제 퇴근해. 나 지금 너무 신나는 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귀엽고 깜찍한 스트로베리입니다. 오늘 과일 찾는 게임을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사실 제가 스토리베리인 이유는 원래 유튜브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했던 이 과일 찾는 게임 한데 드래곤의 마이크가 갑자기 안 되는 바람에 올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왔는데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찾았던 과일과 못 찾았던 과일 그리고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로 생긴 과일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드래곤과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드래곤을 찾아야 되는데 What are you doing, 드래곤?
우와!
어?
살려줘!
뭐야?
마이크 아프고 차가워!
저기 먼지가 뭔가 굴러다니는데? 잠깐만, 저긴가 혹시?
우와!
대구루루루루 대구루루.
살려주세요!
어, 뭐야? 드래곤!
살려주세요!
아니, 우리가 저번에 찾았던 캐비어로 지금 아이스링크장을 뒹굴고 있잖아. 아니, 내가 먼저 설명하려고 했는데 먼저 여기서 놀고 있으면 나도 재밌게 놀아야지.
너무 어지러워, 이거. 아.
드래곤, 잠깐만, 잠깐만.
나 피나나가.
이렇게 노는 거는 아이스링크장에 실례가 되는 부분이란 말이지. 저기 빨간 원 보이지?
응?
저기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들어가기 없어, 이렇게.
다시 되돌아기가 없다 이거지?
그냥 이렇게 가서 이거 딱 빨간색 이렇게 맞춰야 돼. 나가라, 아웃.
알겠어. 아이, 꼼수 쓰려고 그랬는데.
일로, 일로, 어디가?
알겠어. 일단은 여기로.
나 뒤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으짜짜짜, 으짜짜짜.
아파, 아까 다 막, 아, 아파, 바꾼다. 나 먼저 할게.
됐다. 그래.
시작.
어디 보자. 드래곤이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
둘,
뭐야! 아니, 저걸 어떻게. 나도 간다! 대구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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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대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웃! <laughs> 아웃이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들어갔어.
아웃이라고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웃이라고요. 여기 가만히 있어야지.
아이, 조금만 나가가지고 안 들킬 줄 알았는데, 에이, 모르겠다. 그럼 난 나가야 되겠다.
야호!
이야하!
빨리 나가요. 야호! 아, 아파, 아, 아파라.
드래곤.
응?
그러고 보니까 지금 내 볼이 동상이 될 것 같거든?
응. 응. 응.
이 동상된 부분을 살짝 잘라주면은 뭐가 되는지 알아?
응.
딸기가 잘리면?
먹어야지. 먹어줄게. 냠냠냠냠.
아.
안 되겠다. 설명부터 해야지. 자, 먼저 설명할 과일은 바로바로 냉장고에 들어가 보시면요. 당근, 오렌지, 사과, 망고, 감자, 피자가 있는데요. 이 당근, 오렌지, 사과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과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하고 피자, 감자, 망고를 먼저 찾아보자면 먼저 바로 드래곤의 엉덩이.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드래곤!
응.
아니, 니 혼자 거기 가 있으면 어떻게 내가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오지 마, 나 먹을 거야.
아, 예. 자, 저렇게 뚱돼지 드래곤이 먹고 있는 피자는 바로 소파 밑에 있습니다. 아, 여기에 소파 밑에 피자가 있는데 이거를 얻어주시면은 피자!
<laughs>
아니, 이거를 <laughs> 화가 난다고 밀어버리면 어떡해! 피자를 얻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피자를 얻었다. 그러면 뭐를 얻으면 되냐? 바로 드래곤은 기억을 못하는 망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예순아. 망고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캐튼 밑에.
아, 잠깐만, 저 드래곤 자꾸 자꾸 선수치네. 아, 진짜. 기찻길을 건너서 커튼 옆으로 가게 되면 애플망고와 거미같이 생긴 캐비어 드래곤이 있습니다.
우와. 잠깐만. 나 스파이더맨인데, 예순아?
여기 어떻게 올라간 거야?
<laughs>
촉촉촉촉. 어, 뭐야? 나도
스파이더맨. 아!
스파이더맨이야. 드래곤 때문에 떨어질 뻔했지만 살았다. 오케이. 올라가면은 뚱뚱해서 끼기 때문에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히용.
아!
<laughs> 엉덩박치기의 힘을 보았느냐? 이 딸기의 빵댕이를 보시오.
예순아, 그리고 감자는 나가 어딘 줄 알아.
그래, 그럼 너가 설명해봐.
잠깐만. 처음에 와요.
알겠어. 처음으로 돌아갈게. 안녕.
아니네. 안녕하세요. 여기를 딱 점프하면 되는데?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 알겠어. 여기 후라이팬에서 점프!
점프하면 돼?
점프! 너무 가벼워서 너무 많이 나고.
그냥, 거기서 그냥, 애손아는 그렇게 점프를 못하게 되었구만.
됐다, 됐다, 아! <laughs> 아이, 이거 팩폭 때리는구만.
<laughs> 뻐가네요. 벌써 다음 날이겠네. 애손아 안녕.
이렇게 감자를 얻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얻었다. 그러면 다시 냉장고로 가가지고 그 다음에 식빵, 딸기, 방울토마토를 얻어야 되는데, 자, 먼저 이 식빵은 나가! 이 냄비에서 나가!
식빵은 여기 있습니다.
아, 잠깐만!
토스터기에
드래곤! 살려줘!
있습니다.
아, 잠깐! 아, 뜨!
토스터기에 있습니다. 여기 토스트 케이크에 있습니다.
맞아요. 드래곤이 말한 듯이 이 식빵 토스트기 위에 있어요. 이 식빵 토스터기 위에, 예, 올라, 올라, 올라.
뭐야? 나는 왕이다!
<laughs> 아이, 재수없구만. 이 식빵 토스트기에 있는 식빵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딸기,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를 한번 찾으러 가보자.
딸기는 제가 빨리 가겠습니다.
그래, 드래곤이 길잡이 역할을 해보거라. 자, 촉촉촉.
여기 냉장고 밑에 딸기가 있습니다.
그렇군, 냉장고 밑에 딸기. 나처럼 사랑스러운 딸기.
이걸로 오시기 바랍니다.
무시당했다나? 글쩍글쩍.
짜잔.
나는 드래곤을 얼른 따라가야 되겠다.
여기를 점프, 아!
알겠어. 여기를 점프!
점프하면 저렇게 점프하면 올라가죠.
됐다! 드래곤 나 찾았어! 여기.
지면
잠깐만.
거기에 토마토가 있습니다.
아, 네. 일단은 와보세요. 잠시 와보세요. 잠시 와보세요.
그리고 식입니다.
어디 계신가요? 빨리 와보세요. 아이, 그렇게 잠깐. 와!
요렇게 토마토가 있습니다.
그렇게 에리솔은 드래곤을 놀리지 못했다고 한다. <laughs> 일단은 이렇게 방울토마토까지 6개를 얻었으니까 그 다음 한번 과일을 한번 설명을 해보자. 다시 냉장고에 들어가게 되면은 바게트, 바나나, 설탕이 있는데 일단 바게트는 드래곤 나 따라와봐. 그럼 누가 먼저 가는지 내기할래? 좋아, 달려 달려 달려.
그래.
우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 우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다.
이쪽에 있습니다. 으짜! 제발요! 됐다!
아이, 드래곤. 자, 어쨌든 이렇게 옷장 옆에 바게트가 있습니다. 엄청 큰 바게트인데 제 키처럼 정말 크네. 자, 그 다음에 각설탕을 한번 설명해줄까, 드래곤?
바나나. 아니, 갔을 때는 조금 해야 돼.
맞아. 이 각설탕은 이 캐비어를 찾고 찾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 바로 이 아이스링크를 지나 이쪽 열차 안에 있는 설탕을 얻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지금 들어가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아, 잠깐만!
슈퍼맨!
드래곤! 나도 타! 나도 탈래!
슈퍼맨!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기차! 잠깐만 멈춰봐! 안 돼! 잠깐만!
이렇게 애순아는 점프를 못하고 한다고 했다. 그러지 말고 바나나 먼저 말해주는 거 어때?
알겠어. 그러면은 기차를 따라가면서 내가 알려주도록 할게.
이건 너무 힘들잖아.
드래곤은 열심히 기차 타고 와.
응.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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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laughs>
내가 왜 여기로 오냐고 물어보신다면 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잠깐만, 나 날라갔다.
바로 여기에 바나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참.
한숨 좀 자야겠다.
<laughs> 아니, 진짜로 하품을 쉬었잖아. 아이, 드래곤 진짜 저거 얄미운걸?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하나, 둘, 얍! 어디다? 아하이! 좋아, 내가 간다. 드래곤이 이거 좀 신상하게 자꾸 비웃네. 아이, 안 되겠다.
이렇게 머리가 끼면서 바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어 죽었습니다.
이렇게 9가지의 과일을 설명했으니까 그 다음 과일도 설명해주자고. 드래곤. 냉장고에 들어가서 이 토마토와 레몬, 정체불명의 과일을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요. 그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어? 아니, 여기 있는 걸 내가 발견하지 못했다니.
여기 있습니다.
드래곤 완전 동체 시력인걸? 일단은 이 토마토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레몬을 사용해 줄 건데요. 레몬은 여기 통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그러면 이 통, 뭐야?
어?
뭐야? 드래곤 어떻게 한 방에 들어갔어?
<laughs>
잠깐만, 안 되겠다.
에스나, 이거 올라갈 수 있는데?
뭐야? 야! 들어갔다! 오케이. 이렇게 레몬을 얻으신 다음에 이렇게 탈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탈출구, 그 다음에, 어?
그럼 드래곤, 그 정체불명의 약간 사과처럼 생긴 과일은 어떻게 찾아?
아, 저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 보라 기둥에 올라가면 되는 거군요.
네. 여기부터는 좀 어렵습니다. 제가 여기부터 계속 떨어졌습니다.
어렵다고요? 저도 떨어졌습니다.
<laughs> 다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좋아, 알겠어. 알겠습니다. 아, 이거 제작자가 정말 나쁜 사람이군요.
좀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어렵습니다. 여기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네네. 떨어집니다. 발이 되게 앙증맞으시네요. <laughs> 여기로 가면 사과가 나오지 않군요.
그 다음에 여기를 딱 하면
뭐야? 뒤로 딱 하면? 오케이. 떨어질 뻔. 드래곤 같이 가.
하고 여기를 점프맵을 딱 해주시 바랍니다.
아! 드래곤?
점프를 해주시 바랍니다고 했는데.
뭐야? 뭐야? <laughs> 혹시 나만 떨어졌나? 아, 안 되겠다.
<laughs>
다시 올라가야지. 이거 좀 심상한데 자꾸 드래곤이 자꾸 점프맵 잘하고 하니까. 아이. 됐다! 드래곤! 내가 왔어.
여기 올라오세요.
네.
거기도 어려웁니다.
네, 엄청 쉬운데요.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건박뛰면.
네. <laughs> 겸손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초록사과를 얻습니다.
아, 여기 있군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냉장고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애플을 얻고 냉장고를 열겠습니다.
그럼 맨 밑에 뭐가 보이죠?
네, 크리스마스 한정판이 있습니다.
X 눌러주세요.
X 눌렀습니다.
하얀 딸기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하얀 딸기? 세상에 하얀 딸기가 있어?
있어.
아, 오케이. 그럼 너만 믿고!
<laughs> 뭐지?
드래곤. <laughs> 우리 떨어진 김에 그 피스타치오 마카롱 한번 얻어볼까?
응.
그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나온 마카롱 말이야.
에스나, 그거 한정판 아니고요.
어? 한정판이지 않아?
한정판 아니야. 그 맨 밑에 그 나오는 크리스마스 한정판이라고 써있어야 돼.
그거 빨간 그릇이면은 한정판인 거 아니야?
그건 한정판이 아니야.
뭔 소리야?
어쨌든 이 트리 밑에 피스타치오 마카롱이 있습니다. 그럼 드래곤과 다시 하얀 딸기를 먹으러 가자.
추억이 뭐지? 잠깐만. 엘소나, 나 눈 좋은가 봐.
왜?
어? 아니, 뭐지? 또, 다음 단계 그 찾아야 될 거를 찾아버렸어.
어디?
못 얻었는 저기 창문 봐봐.
어! 와우, 어메이징.
일단 하얀 딸기 먼저 찾아갑시다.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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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드래곤 드디어 깼어. 그러면 일단 호박 먼저 얻을까? 호박? 어쩜 좋아. 됐다. 올라왔다. Hi. 자, 먼저
저기가 가까운 거 같는데 여기 잘하면 못해.
이렇게, 조용히 해봐.
이거! 우와!
응? 어쨌든 이렇게 호박을 얻고 이 화분으로 떨어지게 되면 캐비어를 얻고 여기서
리치! 뭐야?
떨어집니다. <laughs> 다시
<laughs> 이거 그 캐빈으로 가야 돼, 캐빈. 이렇게 해야 돼.
조용히 해! 나는 리치를 얻으러 갈 거야.
아, 진짜.
호이짱!
난 스파이더맨 연습이나 해야지.
드래곤!
응?
나 리치를 얻었어.
그래, 축하해.
리치. 좋아. 리치도 얻었겠다. 그러면 이 치즈는 어디지? 치즈 약간 치즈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거 먹으러 갈까?
치즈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응.
잠깐만. 소원생활 때 치즈만 먹였어.
어디? 생쥐.
쌍지! 바로 우리가 1편에 <laughs> 찍었던 거기.
아, 맞아.
아니겠어?
여러분들은 모르는 그 비밀의 공간.
내가
찍찍이 가자. 됐다.
여기부터는 느리느리하게 가면서 점프를 해도 됩니다.
뭐야? 알겠습니다.
와! <laughs>
뭐야, 안경이다. 엄청 큰.
생기다! 생기다!
드래곤! 진짜 드래곤 말대로 치즈를 찾았어!
그래? 나 생기 때
작은 치즈 조각. 기다려봐, 내가 너를 데리러 갈게. 당장 만나. 아하. <laughs>
우리 쪽에 만나자, 우리. 오, 치즈다!
드래곤 너도 드디어 얻었구나. 그럼 쥐한테 물려서 오면 다 알겠지?
어? 변신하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치즈. 예.
하면은 이번 줄도 다 완성됐으니까 이제 삼각김밥이랑 도넛처럼 생긴 거랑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남았거든? 7개 남기도 하고 우리가 설명 안 한 2개가 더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일단 바로 가시죠. 일단 냉장고 위에 가야 됩니다. 점프하면 저기 이게 있습니다.
오케이.
오! 도넛이 있습니다.
오, 드래곤 천재인데? 난 사실 몰랐는데. 그러면 이 초콜릿 도넛 먹고 의자로 떨어지면은 초콜릿 쿠키야.
응, 몰랐어?
초콜릿 칩 쿠키.
아, 맞다. 달걀.
달걀. 아, 맞아.
그거 아니야.
달걀. 바로 여기 장애물을 헤쳐서 여기로 넘어가면 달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가지? 응.
애들 누나 있잖아.
응.
지가 치즈 갖고 왔다고 입구 막아놨어.
어?
치즈야, 와봐.
알겠어.
아니, 치즈는 못 들어가요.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자존심이, 됐다.
아니, 들어가봐.
에? 아무도 없는데?
계속 들어가봐.
뭐야? 드래곤.
응?
나 출구 찾은 것 같아.
응?
어? 우와! 멋지다. 우와, 업데이트가 됐더니 눈이 내리잖아. 와.
난 못 가는데, 순나라도.
우와. 그러면은 이참에 설명을 해야 되겠다. 여기에는 버섯이 있고요. 요건 뭐지? 뭐야! 드래곤!
응?
크리스마스 한정 간식이 있어.
어?
크리스마스 달걀이다. 우와, 대박! 짱 귀여워!
나도 가고 싶어. 같이 가자.
<laughs> 그러면 여기서 어차피 설명할 게 하나 더 남았으니까 여기서 기다릴게. 여기로 올라가시면 화단에 팬케이크가 있는데 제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단에 올라오시면 여기 누워서 자는 팬케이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응.
그러면은 베란다에서는 여기까지 끝이고요. 저는 드래곤의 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가면서 길을 잊어버렸어.
아.
아, 잠깐만, 쥐다. 아니야, 그래도 대충은 알고 있으니까 쥐한테 잡히기만 하면 될 것 같아. 볼펜이다. Hi! 뭐야, 왜 나 안 잡아?
<laughs>
나 치즈라서 안 잡아. 나 치즈라서 안 잡는다니까? 아이, 억울해. 빨리 와. 웃지 마. 나는 슬퍼. 나는 모른 척해.
한 거뿐이야.
어, 있다.
여기, 여기.
우와!
짱 귀엽지?
설마 이걸로 거기 가는 건가?
짜자잔. 아, 그런갑다. 여기 쭉 내리면은 여기 걸 수 있잖아.
응.
이걸로 걸어서 가는 건가 봐. 여기 줄에.
일단 리뷰 좀 하자, 그거.
어? 나 왔는데 이미. <laughs> 아이, 뭐야, 1인칭이 돼. 우와, 신기해. 귀여워. 표정이 너무 귀여운데? 그러면 1인칭으로 걸면 되겠다.
아, 근데 너무 신경 써요, 사탕이.
어, 걸렸어! 나 걸렸어!
어, 걸린, 어?
걷다가.
<laughs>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어렵다. 나는 안 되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저는 다시 하러 가겠습니다.
됐다. 근데 팔을 어떻게 빼지 이거? <laughs> 근데 드래곤 부작용이 있어. 팔을 빼는 법을 몰라.
<laughs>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조심히 가야 돼. 또 걸리면 이제.
먹었다.
따다단! 크리스마스 케이크!
우리 어떻게 다시 돌아가?
이제 어떻게 가는 거냐면, 이렇게 걸어.
아, 나와봐.
아이, 걸어. 걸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안녕. 난 갈게.
같이 가. 아, 맞다, 맞다. 아, 캐비어! 캐비어! 설명이 안 해줬네요.
캐비 아까 내가 설명해줬는데.
왜?
응.
안 나오면 어떡할래?
그 화분에 떨어지면 나온다고 얘기해줬는데.
제가 하면 보고 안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화분에 나온다고 얘기해줬는데. 잠깐만! 이렇게 <laughs> 캐비어를 보시면 됩니다. 우와, 유튜브가 정말 제대로 잘 걸렸다. 잠깐만, 이거 너무 목소리가 커서 마이크 끊긴 거 아니겠지? 그러기 위해 다시 한번. 와, 정말 유튜브가 정말 어메이징한 걸? 캐비어는 이렇게 화분 아래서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유튜브가 지렸다. 됐다! 와, 됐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수박! 빰빰 빠라밤빰빰. 이제 난 여기로 올라간다. 조심스럽게 사탕을 먹고 이제 여기서 가자!
와, 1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칠리 페퍼.
캐비어.
그거 이렇게 됐다. 떤떤떤떤 라이스 볼.
넌 이제 꺾였어. 이제 꺾인 마음이야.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한 건 꺾인 마음.
꺾이지 않는 마음!
하지만 이미 넌 꺾였어.
아니야! 대한민국의 말이지. 꺾이지 않는 마음!
오, 재밌다. 오, 오. 진짜 이게 되네.
아.
응? 드래곤 화났다. <laughs> 드래곤 겁나 웃겨.
<laughs>
촐랑촐랑촐랑거려. 어? 잠깐만. 드래곤 그룹 리워드가 있거든?
어?
설마? 기다려봐. 내가 그룹에 한번 가입하고 와볼게.
저거는 초콜릿이랑 그런 거 주는 거잖아.
여기서 개발자 그룹 가입. 아니야, 혹시 몰라. 그룹 가입이 떴어. 리워드 받기. 혹시? 설마? 설마? 아이, 드래곤 말대로 진짜 초콜릿바랑 컵케이크네. 아이.
아니, 그게 어디야.
에헤이, 도저히 안 되겠다. 드래곤, 일단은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설명한 거니까 나머지 하나는 정보를 더 수집해서 가져와 보는 게 어때? 그러면 다음에 한번 제대로 마지막 하나를 찾아보자. 알겠지?
그래.
좋아, 그러면 오늘은 홍고추로 마무리를 하자. 자, 그러면 안녕히 새해 복 많이,
애순아, 잠깐만, 이거 하나 표정인데 이거 바꿔야 돼. 바꿔, 바꿔.
오케이. 그러면,
애순아는 콘케이크하고 난 초콜릿 할게.
싫어. 나는 달걀을 할 거야.
아, 더 길었는데, 이거.
자, 메리 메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잠깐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봐. 새해 복 많이, 나봐.
<laughs> 자, 그럼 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